장간독. 그러니까 이제 간독은 편지라는 뜻이기 때문에 편지글의 형식을 이렇게 이제 써놓은 책입니다. 을축년 3월. 그런데 이게 초서로 돼 있어 가지고 사실 제가 별로 잘 보지 않았던 책인데, 이게 이제 인사동에서 한 10년 전에 제가 사왔던 그러한 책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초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알아볼 수가 없고, 이분의 이제 시도 이렇게 들어있죠. 제가 갖고 있지만 제가 영원한 주인은 아니기 때문에 애초에 주인의 흔적을 최대한 살려놓으려고 이렇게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초서는 실질적으로 글씨를 쓰지 않으면 잘 알 수가 없고, 이거를 안다라고 하면 최고의 한학자일 수 있을 텐데, 그렇게 숙주 전상서, 그러니까 이제 숙부한테 이제 보내는 편지글의 형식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글씨를 잘 쓴 글씨인지도 잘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글도 있고, 이제 언문, 한글도 있는데 한글 역시 잘 읽지를 못하겠어요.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이분이 약의 이제 뭐 설명서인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뭐 편지글을 이렇게 써놓았는데 제가 아직 뭐 이렇게 보존해 있고, 풍림시, 그러니까 이제 가을 단풍 그 숲에 들어가서 느낀 감상을 쓴 것 같아요. 풍림지 뭐 이렇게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고 이제 한글이 있는데 한글 또한 잘 읽지를 못하겠어요. 그래서 뭐 한문은 어렵고 한글은 쉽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기우 안녕 하옵신 문안 아합고저, 사실 무슨 그때 당시에 한글을 잘 알지를 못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어느 분의 어느 집안의 책인지를 한번 보면 종사랑 동지 중추부사 겸 장릉 참봉 초계 정공 휘 호열지 묘비문이라. 그래서 이게 이제 장릉 참봉, 이제 장릉을 지키는 이제 능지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능지기가 꽤나 이제 좋은 그러한 벼슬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장릉을 관리하면서 세금을 면제해주고 부역을 면제받는, 그러니까 학자로서 말년에 은퇴해서 이 장릉 능지기를 하면 뭐 최고의 뭐 말년을 보낼 수 있는 그러한 보장된 자리라고 볼 수 있고, 또 무관은 문지기가 말년에 그렇게 좋은 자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관이 뭐 이제 야전에서 이제 젊었을 때 고생을 하고 말년에 문지기를 하게 되면 최고의 그러한 자리라는 말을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능지기하고 문지기, 예, 그러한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면 이제 초계정씨 정호열이라는 분의 묘비문인데, 그래도 책을 펼쳤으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묘에는 비가 있고 비에는 글이 있다. 이것을 후세에 전하여 고징, 그러니까 불러서 생각해보는 그러한 고징을 하면 한때의 헛된 그러한 가르침은 아닐 것이다. 이에 군자는 마땅히 이러한 전, 그러니까 전이 상당히 중요하죠. 법전이라고도 하고, 그러니까 한번 쓰면 고칠 수 없는 그러한 것이 있다면 공의 성덕은 마땅히 이러한 전으로 인하여 흠향, 받아야 할 것이다. 공의 성은 정, 휘는 호열, 자는 중호. 그러니까 둘째인 것 같아요. 중호니까 둘째 아니면 다섯째인 것 같아요. 이 자의 이란 중. 그러니까 공자님이 중리거든요. 공자님도 둘째거든요. 그러니까 이란 가운데 중자 내지는 이 오자로 보면 둘째 아니면 다섯째일 것 같고, 관은 초계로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정씨 집안, 초계정씨 집안에 이렇게 묘비문이 적혀 있습니다. 단기 4309년 병진년. 그러니까 이게 아주 오래된 그러한 책이 아니고 4309년은 1976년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이 한문 세대가 아주 멀지 않은 근검하게 먹는 것에 힘써서 그 농상의 근본을 다스려서 집안을 일으키고 효를 다스리는 것이 벗의 행실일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시가 써 있네요. 그리고 후손이 통정대부가 있고, 10대손, 기환, 뭐 이렇게 쭉 집안에 유명하신 분의 이 묘비문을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초계 정씨 집안의 책을 제가 가지고 있네요. 제가 인사동에서 구입했기 때문에 혹시나 작물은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